네, 안녕하세요. 엑스캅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E410 제품의 구성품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E410 제품을 구매하시면, 키트 상태로 구매하시면 박스가 두 개가 갈 거예요. 이렇게 된 박스 하나하고 옆에 있는 이런 박스 이렇게 두 개로 이제 받아보시게 되는데, 그 구성품에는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모터와, 이게 모터죠. 하나, 둘, 세 개, 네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터에 맞는 이 프로펠러 4개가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는 변속기가 이게 내장형으로 들어있어요. 이 상태로 하비윙 X8이라는 그 구성으로 이제 따로 포장이 돼서 이제 받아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임시로 이렇게 모터하고 이 암대하고 연결하고 조이고 이렇게 이제 반제로 완성을 해놨는데, 그 처음에 받아셨을 때는 이 암대 요 구성품으로만 받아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4개를 조합을 하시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그 E410 그 방제 드론 아니면 교육용 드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E410의 그 중간 그 프레임이에요. 메인 프레임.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은 쿼드 타입에 맞게 지금 여기 XT90 타입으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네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XT60으로 12셀, 12셀, 11셀, 11셀 이렇게 컨트롤러라든지 다른 거를 쓸 때 필요한 그 전원 커넥터를 이렇게 4개를 빼놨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판을 기본으로 여기에다 이제 어떤 거를 이제 내가 원하는 컨트롤러를 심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그 중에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 제품 중에 VO 플러스라고 이제 CUAV, 이것도 픽스호크 기반의 제품인데, 그 제품의 컨트롤러 보면은 이렇게 생겨 있어요. 이 정도 크기의 컨트롤러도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앞방향이니까 이렇게 장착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선 연결하거나 그럴 때 그게 크게 이제 문제가 되지 않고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어디 갔냐, 이게 밑뚜껑인데 밑뚜껑에 이렇게 장착하시고 위에다가 내가 원하는 임무 장비에 맞는 그런 솔루션을 일단 얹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정도니까 위에 공간이 이 정도 뜰 거예요. 이 캐노피를 씌운다 해도 이 정도 공간이 뜨기 때문에 여기 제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자면은 여기 이제 DDL이라고 그 데이터 링크예요. 그 데이터 링크라고 하는 거는 영상을 주고받거나 아니면은 각종 데이터를 주고받는 데 필요한 그런 장치를 말을 하는데, 여기에 있는 거는 하여튼 이거 설명하다 이거 설명이 됐는데 하여튼 이게 DDL이에요. 이거 나중에 추가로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어떤 이제 DDL 이거 말씀드린 이유가 이런 걸 위에다 이렇게 장착해도 이제 충분한 공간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공간이 나오고 그러고 여러 군데로 선을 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교육 기자재로서 아니면 연구 개발용으로서 이런 쿼드 타입을 필요로 하시는 고객분들은 좀 대단히 괜찮은 기체가 이 E410이라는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밑에 밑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고무로 되어 있어서 잠시만요. 요게 뭐 조금 비싼지라 여기다 빼놓고 할게요. 이 상태에서 양옆으로도 이렇게 선을 뺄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랫면으로도 지금 뭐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는 이제 전원선 연결하게끔 되어 있는 거고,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나중에 내가 필요한 각종 기자재의 어떤 선재를 작업할 때 이게 밑면으로 뭔가 작업을 한다 할 때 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뭐 12셀용으로 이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전원선 이제 양쪽에 꽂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도 볼까요? 이런 식으로 내가 각종 선재를 작업할 때 편리하도록 밑에 이렇게 다양하게 포트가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그 컨트롤러를 세팅할 때 보통 그 USB 커넥터를 연결하는데 이런 데를 통해서 연결할 수 있도록 이 그 연결 그 USB 포트까지 이렇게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프레임 중에서는 완성도가 대단히 뛰어난 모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E410이라는 이 모델을 권장해 드리는 거고, 그 E410이라는 모델 자체는 방제 드론으로 만들었을 때 그 10리터급이에요. 10리터라는 액체 그거를 달고서 평균 한 10분 이상 비행을 하는데 쓰이는 게 E410이라는 모델인데, 이거를 연구 목적으로 아니면 다른 목적으로 활용한다 할 때는 밑에 뭐 임무장비 달아도 뭐 4, 5kg 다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그 정도 무게에 배터리를 더 많이 싣고 하면은 못해도 20분 이상 충분히 비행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밑에다가 지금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게 반조립된 상태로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처음에는 여기도 분리되어 있고 여기도 분리되어 있고 있는데 요거 노즐하고 제가 이 분대하고 다 꼽아 놓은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얘는 어디에 장착이 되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게 skid예요. skid가 이렇게 있다고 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장착이 되겠죠. 이런 모양이고 얘는 또 이쪽에 이렇게 장착이 되겠죠. 전체적인 모양은 방제 드론으로서는 이렇게 갖추어집니다. 노즐이 양쪽에 두 개씩 있고 그 다음에 그 skid가 이렇게 있고 이런 구조인데, 여기에서 skid 하나만 보면은 이게 또 접이식으로 돼 있어요. 뭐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고, 게다가 이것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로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가죠. 올라가고 얘는 접고, 이렇게 하면은 되게 이제 좀 컴팩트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하여튼 저는 주된 목적이 그 교육용이라든지 연구 개발용으로 E410이라는 모델을 쓰는 편인지라 요거는 방제 드론으로 이 모델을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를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제 드론용으로 여기 있는 부품들이 쫙 다 있어요. 그러니까 E410 구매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안에 어떤 구성품까지 있는지 좀 그거를 좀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있는 방제 드론용에 맞는 이 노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있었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펌프, 이거 뭐 브러쉬 타입의 펌프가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보세요. 여기 아까 밑면에 보여드렸던 그 전원 커넥터 쪽에 이걸로 이렇게 꼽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체결을 해야죠. 그럴 때 필요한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 벨크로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개선된 게 요 부분인데, 요게 GPS 받침대예요. GPS 받침대가 기존에는 뭐 쇠로 되어 있고 약간 좀 얇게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조립 형태로 이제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아주 잘 나왔어요. 아주 두툼하게 나와갖고 뭐 흔들릴 여지가 거의 사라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느 분대든지 여기다가 연결해서 이제 사용하시면 되는 구조예요. 그 다음에 노즐 연결용 밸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은 아까 여기에 메인보드라고 할 수 있는 여기 프레임 쪽에, 여기 메인보드 쪽에 여기에 이제 연결을 해야 될 커넥터가 필요합니다. 지금 그 X8, 하빙 X8 그 모터 시리즈를 구매하시게 될 때 끄트머리가 여기가 이렇게 돼서 가요. 그러니까 여기에 커넥터 작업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커넥터 작업은 직접 하시게끔 되어 있는데, 그렇게 할 때 필요한 여기 XT60 커넥터하고 XT90 커넥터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방제용 드론, 그 다음에 교육용 드론을 직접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인두기가 필수예요. 인두기가 필수고, 이런 부분은 최소한 납땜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그 납땜이 되고 나면은 이런 커넥터에 이제 체결을 해서 쓰시면 되는 구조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하나 한번 꼽아볼게요. 여기에서 어디 보자. 반시계, 시계, 반시계, 시계 이렇게 되니까 뭐 지금 아무거나 꼽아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이왕 꼽는 거 제대로 꼽을게요. 반시계. 여기 커넥터 작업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꼽아볼게요. 원래 편하게 하시려면은 여기에 위에 있는 이 나사를 다 풀어서 아예 뚜껑을 떼고 완전히 다 떼고 작업을 하시면은 조금 더 편한데, 지금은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좀 잘 보일 수 있게 하느라고 이렇게 일부러 꼽는 거예요. 지금 좀 풀어갖고 더 집어넣어야 되는데 일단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상태로 이렇게 네 군데를 다 조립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선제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으면 여기다 이제 꼽아만 주시면 되는 구조예요. 하여튼 이런 구조에서 스키드가 연결되는 그런 상태인데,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구성품에서 어떤 게 더 있나 좀 더 알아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방제 드론 만들 때 필요한 그 튜브가 들어있어요. 튜브 있고, 그 다음에 이 브러시리스 타입이 아닌 브러쉬 타입의 모터를 제어하려고 해도, 이게 펌프인데 펌프를 제어하려고 해도 브러쉬 타입의 이런 변속기도 필요합니다. 이게 제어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GPS 받침대 아까 하나만 꺼냈는데 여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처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거를 만든 게 이렇게 만든 거예요. 왜 두 개가 들어있냐? 요즘 추세가 하나를 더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여기 뭐 센서 스케일하고 이런 컨트롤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요즘은 GPS를 두 개를 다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GPS 받침대를 아예 두 개를 포함해서 키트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게 E410S의 기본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여드리는 게 이것도 보여드릴까요? 하여튼 센서 스케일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GPS가 하나인데 나중에 뭐 하여튼 다양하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빠진 거는 여기에 있는 요거 고무, 이게 보일 건데 여기 하는 역할, 여기 4개예요. 4개가 하는 역할은 여기 뭐 방제 드론은 여기 반드시 필요하겠죠. 약제통이 이제 필요하게 되고요. 이 skid가 있으면은 여기 구조물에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는 거고, 이렇게 연결이 될 때 얘가 밑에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고정이 되면은 4개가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 하여튼 상상을 하세요. 이렇게 만들어지고 위에는 여기는 프레임이 이렇게 장착이 되면은 번듯한 쿼드 프레임에 그 10리터급 방제 드론이 생기게 됩니다.